요즘 피곤하거나 스트레스가 많으신가요? 집중이 안 되거나 밤에 잠을 설치시나요? 단 몇 방울의 오일로 당신의 기분과 에너지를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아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하고 정말 효과를 느낀 아로마 오일의 놀라운 효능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떤 제품을 추천하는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아로마 오일은 단순히 향기 좋은 오일이 아닙니다. 식물에서 추출된 고농축 천연 에센스로 우리의 뇌와 신경계에 직접 작용해요. 1. 스트레스 완화. 라벤더나 캐모마일 오일은 신경을 안정시켜줘요. 디퓨저에 몇 방울만 넣으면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2. 숙면 유도. 잠이 잘 안 오신다면 라벤더나 샌달우드 오일을 베개에 한 방울 떨어뜨려 보세요. 자연스럽게 깊은 잠을 도와줍니다. 3. 집중력 향상. 페퍼민트나 로즈마리 오일은 정신을 맑게 해줘요. 공부나 업무할 때 집중이 잘 됩니다. 4. 면역력 강화와 호흡기 케어. 유칼립투스 오일은 환절기나 감기철에 딱이에요. 호흡을 시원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5. 에너지 boosting. 기운이 없을 때는 레몬, 오렌지 같은 시트러스 계열 오일을 써보세요. 상큼한 향이 기분을 up시켜줍니다. 저도 갱년기에 접어드는 시기에 불면증과 불안증이 교차적으로 발생했습니다. 아로마 오일로 숙면 유도를 해주는 제품들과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제품들을 사용하고 나니 좀 더 빠르게 잠에 들게 되었고 다시 깨어나는 횟수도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아로마 오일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1. 디퓨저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으로 물에 오일을 3방울에서 6방울 떨어뜨리면 향이 방 안 가득 퍼져요. 2. 피부에 바르기. 피부에 바를 때는 희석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호호바 오일이나 아몬드 오일 같은 캐리어 오일에 섞어 손목, 목 뒤, 관자놀이에 발라보세요. 3. 목욕 마사지. 욕조에 오일 몇 방울을 떨어뜨리거나 마사지 오일에 섞어 사용하면 전신이 이완돼요. 주의사항: 반드시 희석해서 사용하고 피부 테스트 먼저 해보세요. 그럼 어떤 제품부터 써야 할지 고민되시죠? 제가 직접 써보고 효과를 본 아로마티카 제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도 아로마 오일로 치유가 되길 바래요. 제품의 종류도 다양하고 아로마 오일을 배합한 바디 제품 등 여러가지 스킨 케어 제품들도 다양하답니다. 에센셜 오일은 100% 순수 오일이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아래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를 남겨둘게요. 참고로 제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소정의 커미션이 저에게 돌아오는데 여러분께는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 감사드려요. 저는 아로마 오일 덕분에 스트레스를 더 잘 관리하고 몸과 마음의 밸런스를 맞출 수 있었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